썸 탈 때 누가 이기고 지는 MBTI 유형은? 당신의 썸 단계는 어디쯤인가요? 첫 번째, 이엔티제이. 이들에게 썸은 비즈니스입니다. 밀당? 시간 낭비입니다. 목적이 확실하기에 대화는 바로 결론으로 갑니다. 확신이 들면 망설임 없이 직진합니다. 두 번째, 아이엔에프피. 머릿속은 온갖 상상으로 복잡합니다. 어제 보낸 하트 이모티콘은 무슨 의미일까? 수줍어서 먼저 연락은 못하지만 상대가 늦게 답하면 혼자 이별 시뮬레이션까지 돌립니다. 세 번째, 이엔에프피. 썸이라기보다는 그냥 친한 친구 같아 보입니다. 벽이 없어요. 연락이 안 되면 바쁜가 보네. 쿨하게 넘어갑니다. 분위기만 즐기던 썸에서 상대가 너무 적극적으로 다가오면 부담스러워 도망갈 수도 있어요. 네 번째, 아이에스티제이. 이들은 썸 단계에서도 이미 연애의 조건을 따집니다. 이 사람이 내 미래 계획에 맞는가? 데이터를 수집하며 확신이 들 때까지 기다립니다. 절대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신중함에 때로는 상대가 지쳐버릴 수도 있습니다. 당신의 썸 스타일은 밀당형인가요? 아니면 이엔티제이처럼 직진형인가요? 댓글로 당신의 엠비티아이와 썸 비결을 알려주세요.